与众不同，金师傅。 안녕하세요. 차이나는 찐사부의 김원동입니다. 저희가 이번 설날을 전후해서 여러분들께 매주 핫한 중국 뉴스와 따끈따끈한 소식을 신속하게 전해드리는 코너를 새로 마련했습니다. 이 코너는 현재 네이버에서 온라인과 모바일을 통해 중국판을 운영하는 대한민국 최대의 중국 커뮤니티인 네이버 차이나랩과 저희 차이나는 찐사부 채널이 콜라보로 함께 준비해봤는데요. 향후 이 내용은 차이나랩의 네이버 티비 채널과 저희 유튜브의 차이나는 찐사부 채널을 통해 매주 한 번 혹은 두 번에 걸쳐 위클리로 동시 서비스될 예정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저희 채널과 전격적으로 콜라보레이션을 결정해 주신 네이버 차이나랩 한호덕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그럼 먼저 중국 최고 명문대 중 하나죠. 베이징대 사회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차이나랩에서 촉망받는 인재로 주목받고 있는 배세형 에디터를 모시고 최신으로 올라오고 있는 중국 관련 재미있는 한 뉴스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온라인을 통해 배세형 에디터께서 나와 계실 텐데요. 자, 그럼 그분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배 에디터 나와 계신가요?
네, 여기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희가 이제 아주 야심차게 차이나 위클리, 저희가 위클리 찐 브리핑 시간을 만들어 봤는데요.
네.
오늘 이제 또 처음 나오셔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처음 만나시니까 먼저 본인 소개부터 한번 좀 해주시겠어요?
아, 저는 현재 어, 차이나랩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어, 이름은 배세형입니다. <laughs>
자, 우리가 오늘 첫 순서로 이제 찐 브리핑, 위클리 찐 브리핑 시간을 만들어 봤는데요.
네,
오늘 그러면 굉장히 아주 재밌는 소재를 하나 들고 나오셨을 것 같은데, 자, 먼저 오늘 어떤 얘기를 좀 들고 나오셨나요?
네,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오늘 주제는 이제 중국 설 시즌 개봉하는 영화와 또 이제 흥행하는 영화가 뭔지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아, 그 우리나라로 치면 춘절이면 설날이잖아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도 중국의 춘절 때는 뭐 우리나라 설날은 뭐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영화계한테 있어서는 가장 대목이라고 저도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때 장사로 거의 한 일 년 영화 장사의 거의 한 반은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전에 그 중국 영화계에 있는 친구가 농담처럼 하는 걸 들었었는데, 사실 중국의 춘절 연휴는 한국의 설날보다도 약간 더 길죠.
아, 네네. 네,
요번에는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그 기간인가요?
네, 맞아요. 어, 이번에는 이제 이월 십일 일부터 십칠 일까지 총 이제 칠 일 정도 네, 쉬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네, 이제 원래는 이제 매년 이제 춘절마다 민족 이제 대이동이 일어나는데 올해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고향 방문이 뭐 힘든 상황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한국에서도 이번 설날 연휴 기간 동안 그 좀 귀성 여행을 좀 자제해달라 이렇게 뭐 총리께서 간곡히 부탁을 하곤 했는데 중국은 최근에 다시 코로나 재확산이 되면서 저, 저 같은 경우도 삶의 기반이 북경이잖아요.
네, 네,
근데 베이징 쪽 친구 얘기 들어보니까 거긴 뭐 어마무시하게 뭐 외국에서 오는 경우에는 백- 북경 같은 경우는 삼 일, 삼 주 동안 격리를 하고 나서 또 어, 자택이나 뭐 자택이 없는 사람 호텔로 가서 또 추가해서 일 주, 결국 총 사 주나 자가격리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면 지금 중국 국내에서도 그러면 그 만약에 내가 이번 춘절에 맞아서 고향에 가겠다 그러면 뭐 예외 없이 다들 또 자가격리 기간을 거쳐야 되니까 좀 많이들 그 귀향을 귀성을 좀 그 꺼려하는 그런 분위기겠네요.
네. 음, 네네. 아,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일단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중국 정부에서도 고향을 이제 돌아가지 않는 쪽으로 뭐 장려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베이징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고향을 이제 돌아가지 않는 조건으로 어, 모바일 데이터 한 이십 기가 정도를 지원을 하더, 해준다 하더라고요.
아, 무료로 이십 기가를 모바일 데이터를 와, 그거 상당히 많이 주네.
네네.
<laughs> 예.
네, 그리고 장수의 경우에는 이제 근로자 일 인당 이제 최대 사천 위안까지 뭐 연휴 수당을 뭐 받을 수 있도록 했고요.
어, 사천 위안이면은 한국 돈으로 약 한 칠십만 원 정도인데 와, 그들 그 최소 임금으로 따지면 거의 한 달 임금에 육박하네요.
네네네.
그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중국 국제금융공사에서도 이제 예측을 했는데요. 어, 이번 춘절 박스 오피스가 좀 잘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춘절 시즌 박스 오피스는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한 이십팔 점 일 퍼센트 정도 예측, 어, 늘어날 것으로 이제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 작년이 아니라 이천십구 년을 대비한 거 보면 사실 작년은 저도 봤지만 어, 이천이십 년은 그 춘절 연휴 딱 고 임박해서 모든 도시가 셧다운되고 영화관도 다 봉쇄됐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뭐 제가 전해 듣기로는 뭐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 년에 그 춘절 기간 어, 영화관 매출이 거의 천분의 일 정도로 감소했다는 얘기 들었으니까 아마 작년 데이터는 일단 없다 생각하고 아예 패스하고 그래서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해서 요번에 약 삼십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는 말이죠.
네, 네네, 네, 네, 네네,
어, 귀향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적어지는 것 때문에도 뭐 특히 고향에 못 가게 된 외지인들은 뭐 지금 다들 지금 밖에 나와서 이렇게 쓸쓸하게 보내야 되니까 더더욱 그러면 영화관을 찾는 인- 그 관객 수가 확실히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은 어, 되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이제 중국 영화 시장에서는 이제 아까 앞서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춘절에 이제 이번에도 이제 고향을 많이 내려가지 못해서 어, 이번에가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그런 중요한 시즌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중국에서는 그래서 이런 시즌을 이제 춘지의 땅이라고 합니다. 이제 춘절을 겨냥, 네네.
아, 춘절당. 예.
이제 춘절을 겨냥해서 어, 상영되는 영화를 뜻하고요. 어, 이제 과거 육십, 구십 년대와 이제 이천 년대 초중반에는 설 시즌 흥행 수입이 이제 박스 오피스 절반을 네, 차지할 만큼 영화업에서 네, 최고로 중요한 시즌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예.
그때는 이제 영화 관객 수요에 비해서 뭐 양질의 이제 컨텐츠나 이제 감독 뭐 제작 인력이 부족했었고요.
예.
어, 대륙 출신인 이제 장이모, 뭐 펑샤오강, 그리고 이제 홍콩 이제 뭐 감독이자 뭐 배우, 뭐 쉬커, 그리고 성룡 이런 이제 스타 감독들이나 이제 배우들이 그래서 이제 춘절을 어, 위해서 이제 회심의 역작을 내놓는 그런 시기였죠.
아, 그러면 뭐 이게 에디터님의 연령대도 어쩌면 그런 기억이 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저희 때만 해도 어렸을 때 그 막 설날 뭐 추석 이런 명절 때 꼭 한 편 두 편 정도는 그 재키찬, 그러니까 성룡이 나오는 그런 그 코믹 무협 영화들을 꼭 해서 했어가지고 우리가 심지어는 성룡을 뭐 진짜 한국의 대표 설날 영화, 뭐 대표 명절 배우 이렇게도 부른 적이 있었잖아요.
네, 제가요? <laughs> 네. 아, 네네, 맞아요. 네, 네네. 아, 네네.
근데 최근에는 성룡이 좀 이제 너무 친정부 노선을 걸으면서 좀 약간 좀, 좀 이렇게 좀 실망스러운 행보를 보이기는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그런 뭐 장이모라든가 펑샤오강이라든가 뭐 쉬커, 정롱 이런 사람들은 예전을 한번 풍미했던 감독들이라면 최근에는 좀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맞습니다. 네네.
최근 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최근에는 이제 춘절 시즌에 대한 의존도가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약해졌습니다. 그래도 이제 설날부터 이제 일주일 동안에 이제 흥행이 여전히 그래도 이제 박스 오피스에 큰 영향을 끼친다고는 하고 있거든요.
음.
이제 마오옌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춘절 시즌 전망에 따르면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개봉한 특선 영화들은 전체 흥행에서 십칠 점 팔 퍼센트, 십육 점 이 퍼센트를 뭐 차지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열 편도 안 되는 영화들이 뭐 단 일주일 동안 평소보다 아홉 배 이상 네, 흥행몰이를 한다고 네, 전해집니다. 춘절 시즌은 이제 여전히 뭐 이제 흥행 감독들과 배우들이 피 터지게 그냥 경쟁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더욱 더 올해 춘절 시즌은 작년에 한 해 쉬어가는 분위기였기 때문에도 굉장히 치열할 텐데 그러면 올해 춘절 시즌은 어떤 라인업들이 대기하고 있나요?
네, 네,
그리고 또 그 라인업 중에서도 이 네티즌들이 가장 기대하는 작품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이제 개봉 예정작은 모두 이제 일곱 편으로 돼 있고요.
어, 이제 그 중에서 네네.
일곱 편이요. 예. 예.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기대를 모으는 작품은 뭐 당인가탐안 삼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청년망 네네.
당인가탐안 삼 편이요. 예.
네네. 그리고 중국 청년망 보도에 따르면은 이제 마오옌 데이터 기준으로 사백만 명이 넘는 네티즌이 이제 이 영화를 설에 보고 싶은 영화로 꼽았, 꼽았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조사까지 이제 총합을 하면 약 천백만 명이 같은 의사를 뭐 밝혔다고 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하신 당인가탐안 시리즈, 이거는 제가 저도 일 탄, 이 탄을 봤어요.
네네. 네.
저도 뭐 이제 그 온라인을 통해서 일 탄, 이 탄을 본 적, 본 기억이 있는데, 이게 당시에도 일 탄, 이 탄 전부 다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 당인가라는 말 자체가 사실 단원지에 그래서 이 차이나타운을 뜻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일 탄, 이 탄은 도대체 어땠었고 예전 성적은 어땠는지 한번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그 일 편은 이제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개봉을 했고요. 이제 약 팔억 이천만 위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천사백억 원을 뭐 흥행 수입으로 뭐 올렸다고 기록이 돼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편은 이천십팔 년 이월 춘절에 개봉을 해서 약 한 삼십삼억 구천만 위안의 흥행 수입을 이제 기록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면 혹시 뭐 에디터님이 보시기에 이 당인가탐안이랑 이 시리즈가 유독 이렇게 흥행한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탄탄한 이제 그 구조, 그리고 이제 연기는 물론이고 미스테리, 그러니까 장르로 따지면 이제 미스테리, 뭐 추리, 코미디, 액션 뭐 이렇게 재밌는 요소가 일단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게 이제 관객들 기호에 아무래도 잘 맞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 그거 외에 또 뭐 다른 어떤 흥행 포인트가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추가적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영화가 원래는 이제 이천십구 년에 촬영을 해서 이십 년 이제 이월 춘절에 상영 예정이었던 작품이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이제 올해 다시 이제 상영하게 된 거라 관객들의 이제 심리와 각 감성에 얼마나 이제 어필을 할 수 있는지는 예, 지켜봐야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은 이제 주로 당인가탐안, 이게 가장 그러면 이번 춘절 기간에 흥행을 기대하는 기대작이라면 아까 일곱 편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럼 나머지 여섯 작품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이제 그 작품 외에는 이제 척살소설가, 뭐 안녕리환잉, 엔드게임, 뭐 신신방, 나타중생, 그리고 이제 시신령, 웅출몰 이렇게 여섯 편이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 여섯 작품의 라인업 중에서 뭐 에디터님 보시기에 뭐 눈에 띄는 좀 작품이 있나요?
네, 네,
만약 있으시면 그 작품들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라인업이 굉장히 다양해졌고요. 그리고 이제 춘절 시즌에 뭐 당연히 등장하는 중국 고전 판타지 장르로는 이제 시신령이 네, 있습니다.
네, 이게 일단 음양사라는 이제 유명 게임 콘텐츠 바탕으로 이제 제작이 된 거고요. 그리고 청거푸 감독을 중심으로 뭐 청쿤, 조신 등 이제 인기 있는 이런 스타들이 네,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 원작을 각색한 점에서 뭐 이미지와 액션이 뭐 뛰어날 듯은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네, 진부한 소재일 수 있다는 그런 평이 있어요. 그리고 안녕 리환잉은 이제 눈물 콧물 쏟는 이제 코미디 장르고요.
예.
그리고 어, 유덕화가 출연하는 엔드게임은 뭐 코믹 범죄물로 네, 알려져 있습니다.
유덕화가 계속 활약을 하고 있군요. 그리고 계속해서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춘절 시즌인 만큼 이제 네, 아무래도 사람들이 즐거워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진지한 영화보다는 이제 대다수가 코미디 장르고요. 이제 수춘도라는 영화로 이제 연출력을 인정받은 뭐 청년 감독 루양의 작품 뭐 척살소설가는 이제 현대 미스테리물입니다. 그래서 감독이 이제 전작에서 보여준 진지함과 장르를 이제 생각해 볼 때 다른 이제 개봉작들과는 다른 진지한 뭐 특정층을 겨냥한 뭐 다크호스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이거 외에도 또 다른 작품들은 또 제가 듣기로는 또 설날이니까 또 어린 관객들을 위해서 애니메이션도 꼭 준비되어 있을 것 같은데 애니메이션 장르는 없나요?
네. 아, 네, 있습니다. 이번 설에는 이제 애니메이션이 뭐 두 편 정도가 이제 포함이 됐는데요.
예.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시작된 웅출몰 시리즈. 네, 뭐 대머리 아저씨랑 뭐 곰 뭐 두 마리가 나오는 그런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제 올, 올해 이제 일곱 번째 극장판을 이제 개봉을 하면서 어, 전 연령층이 함께하는 이제 가족 영화로 네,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이제 신신방 나타중생은 이제 나타지마 동강세에 이어 이제 봉신연애 속 나타 설화를 각색한 이제 애니메이션입니다. 어, 중국 국산 애니메이션들이 이제 설 대목에 뭐 진입한 것은 뭐 유례 없는 일이라고 네, 합니다. 그만큼 뭐 가족들이 어, 모여서 이제 즐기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애니메이션 등 이제 다양한 영화들이 이렇게 즐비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정말 장르적으로는 되게 종합적인 장르가 다 모여있는 느낌인데, 자, 사실 그래서 이 기회를 빌어서 뭐 아까 말씀하신 거 시신령 같은 경우는 뭐 에디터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원래 일본의 음양사라는 원작을 배경으로 한 영화잖아요.
네네,
사실 이거는 저희가 얼마 전 차이나는 찐사부 저희 채널에서 그 음양사를 원작으로 또 다른 영화, 영화 그 청하집, 청하집이라는 영화를 저희가 그 넷플릭스에서 지난 이월 오일부터 서비스에 들어갔는데 그걸 저희가 한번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랑 같은 소재를 갖고 거의 동시에 이제 시신령이라는 영화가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뭐 여기에 그 조신 같은 이런 정쿤이나 조신 같은 이런 유명한 배우가 참여했다고 하니까 저도 청하집을 되게 재밌게 봤던 그 팬으로서 이 시신령이 정말 어떤지 정말 궁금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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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게다가 그 약간씩의 다 인연이 있다면 아까 안녕 리환잉 같은 경우는 또 제 굉장히 친한 친구가 거기 제작진으로 참여를 해서 그거를 가편집본을 보고 나서 지지난달인가 저한테 전화 와서는 와, 이거 너무 영화 괜찮다고 이거 대박 날 것 같다고 막 그랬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저보러 오히려 이거 리메이크 한국으로 판권 사가지 않겠냐 막 이런 얘기를 해서 저도 이번에 오히려 저는 거꾸로 막 아까 당인가 탐안이나 시신령보다 오히려 저는 안녕 리환잉에 가장 지금 호기심을 갖고 있고요.
어, 어, 네. 아, 네.
그 다음에 또 아까 말씀하신 그 수춘도의 루양, 루양 감독 같은 경우는 또 저희 차이나는 찐사부가 얼마 전에 했던 리뷰했던 영화 금강천의 세 명의 감독 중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금강천 이후에 또 루양 감독이 이, 또 오랜만에 이제 현대물을 하는데 요것도 더 저는 되게 재밌을 것 같고, 하나하나들 이렇게, 이렇게 이 들여다보면 하나하나마다 아주 되게 재밌는 요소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또 최근에 또 뭐 애니메이션조차도 제가 요즘에 이상하게도 그 알고리즘 때문인지 넷플릭스를 딱 키면 자꾸 봉신연의 드라마가 <laughs> 추천이 되거든요.
아, 네네.
근데 또 마침 이것도 신신방 나타중생 같은 경우는 또 봉신연의를 각색했다고 하니까 아, 요번 기회에 한번 자꾸 추천해서 사람 신경 거슬리게 하는데 한번 봉신연의를 정주행해?
음,
뭐 이런, 요런 생각까지 들게 하는, 사실 요번 중국 춘절당은 뭐 아까 말씀하신 대표작인 당인가 탐안 쓰리부터 요 이 애니메이션에 이르기까지 정말 화려하고 재미있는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서 어, 저는 뭐 중국 사람은 아니지만 한국인으로서도 굉장히 관심이 가는 작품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네.
아무튼 오늘 첫 시간인데 예, 굉장히 자세한 설명 감사드리고요.
네. 예.
요, 요런 거로 인해서 또 뭐 중국에게 있어서는 이번 춘절 연휴에 상당히 많은 인구가 이 자기 고향에 가지 못하잖아요. 뭐 그들한테도 좀 이런 영화들이 위안도 좀 되고, 또 나름대로 저희들은 또 저희대로 이번이 저희가 또, 어, 찐브리핑, 위클리 찐브리핑의 첫 시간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요걸 통해서 또 많은 구독자들이 뭐 네이버 차이나랩을 비롯해서 저희 차이나는 찐사부 채널까지 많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일단 뭐 배 에디터께서는 비주얼이 워낙 좋으셔갖고 뭐 많진 않지만 저희 채널을 보고 계시는 많은 젊은 여성 시청자들도 되게 많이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뭐 그냥 농-, 뭐 과외 얘기인데 뭐 여자친구 혹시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있습니다.
아하, 또 여기저기서 탄식 소리가 들리네요. 아무튼 저희가 이번이 첫 코너지만 이거 위클리라는 이름처럼 앞으로도 매주 한 번씩 이렇게 브리핑을 할 텐데, 앞으로 더 많은 재미있는 화제를 갖고, 어, 구독자들을 찾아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어, 에디터님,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고 이 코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차이나랩에서 영상 기획을 하고 있고요. 제가 만드는 영상은 이제 화요일이랑 금요일 날 올라갑니다.
네, 이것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어, 찐사부와 이제 함께 촬영하는 영상은 수요일 네, 올라갈 예정이니 많이 이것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위클리 찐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중국 춘절 시즌 영화 시장 얘기 어떠셨어요? 재미는 좀 있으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들은 전염병으로 인해 오랫동안 몸살을 앓은 시민들을 위로한다는 차원에서인지 몰라도 상당히 유쾌하고 기분 좋아지는 영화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저희야 한국에 있는 관계로 비록 이 영화들을 바로바로 접하기는 어렵겠지만 춘절 연휴 뒤에 저희에게 이 관련 자료가 입수되는 대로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영화들은 한편 한편 리뷰해드리는 시간도 곧 가질 예정이니까요. 이 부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참, 그리고 이 위클리 코너를 전후해서 저희 채널에서는 최신으로 서비스되고 있거나 앞으로 서비스될 예정인 영화들에 대한 리뷰 및 전문 해설 영상도 여러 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잠깐 소개해드리면 아까도 잠깐 제가 말씀드렸었죠. 최근에 중국에서 스타 감독 중 하나인 궈징민 감독이 표절 이슈로 구설수에 오르면서 상영 도중에 돌연 중지되어 버린 영화 청하집 음양사가 있고요. 이 영화는 아직 중국 국내에서 관련 스캔들이 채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격적으로 지난 이월 오일부터 넷플릭스에서 글로벌 독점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또 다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하집을 비롯해 장이모 감독의 원세컨드 이런 주옥 같은 명작들의 리뷰가 계속 연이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차이나는 찐사부와 네이버 차이나랩이 함께 준비한 위클리 찐브리핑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